일단 요거를요, 간단히 한번 해볼게요. A 교집합 B의 여집합 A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이죠. 자, 그러면 일단 요거를 드모르간 먼저 해볼게요. A의 여집합 합집합 B, 그 다음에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해놓고 분배해 보겠습니다. 요걸로 분배해 볼게요. A 여집합, 교집합, B 여집합, 그 다음에 합집합, B 교집합, B의 여집합. 자, 그러면 일단 요거부터 볼게요. 얘는 뭐예요? B 빼기 B죠. 음, 공집합이죠. B하고 B의 여집합 겹쳐보면 없죠, 아무것도. 그러니까 요게 정답이 됩니다. 자, 요게 되니까 요게 요걸 이제 또 드모르간으로 할 수 있죠. 음, 합집합의 여집합이죠. 자, 그러니까 좌변이 뭐냐면 좌변은 합집합의 여집합이요. 어, 합집합의 여집합이 아, A 여집합이 된다는 거고요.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어, 윗단계까지 요거 요거 그냥 바로 요거 요거를 드모르간을 그냥 다시 풀어볼게요. A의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이 누가 된다? A의 여집합이다. 이렇게 써도 되고 또 이렇게 써도 이렇게 써도 돼요. 어, 방법이 여러 가지죠. 교의 여집합이 빼기죠. 얘가 된다. 자, 그래서 여기서 해석을 하면 여기 조금 맨 마지막이 좀 편하거든요. 어, A의 여집합하고요, B하고 겹친 부분이 없어야 됩니다. A의 여집합하고요. 자, A의 여집합이 이렇게 되어 있고 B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는 전체 집합이고요. 여기는 전체 집합이고요. 그러면 A는 어디냐? 여기 여기 여기. 선생님이 요 밑줄 그은 거 있죠. 음, 여기가 지금 이렇게 빗금 근데가 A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A가 누구를 품어주고 있는 겁니까? 여기가 A죠. A의 여집합의 반대 A가 B를 지금 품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요걸 구해주면 되는 거죠. A가 B를 품어주고 있는 상황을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백구십 번에는 어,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